안녕하십니까. 저는 지금 김종래 씨 옆에 있는데요. 김종래 인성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.
네, 해보세요.
1단계. 1단계 아니 1단계 왜 그래 왜 그래
야, 정훈아 할 거면 좀 세게 때려. 그래야 될 거 아니야.
와, 씨, 예상도 못했네, 씨발.
할 거면 좀 세게 때려.
1단계 버텼습니다. 2단계.
얼굴에 침 뱉었어.
자, 꿀잼, 꿀잼.
꿀잼 꿀잼 영상 안녕.
이거 신동원의 적입니다, 여러분.
아 미쳤어 미쳤어 미쳤어. 그만해, 끝났어.